존귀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해리스버그 제일장로교회의 귀한 집사님 장로님으로 임직받게 하시고 또한 우리 장로님 은퇴할 수 있는 복된 시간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부족한 종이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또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주셨던 그 감격과 그 은혜를 이 시간 그대로 전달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부족한 종 감춰주시며 스피커로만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권인호 장로님 어디 계세요? 이 앞자리에 나와 계세요. 그 뒤에 앉지 말고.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집사님 어디 계세요? 네 분 좀 이쪽 앞쪽으로 좀 나와요. 네 분 좀 나오세요. 앞쪽으로. 이 설교를 본인들이 들으셔야 되는데 제가 누군지를 모르겠습니다. 이 부부들 좀 앞쪽으로 나와 계시면 좋겠습니다. 예. 임직하실 때는 꼭 이렇게 부부들이 같이 앞자리에 앉으셔서 말씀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이 오랜 기간 해리스버그 장로교회를 위해서 수고하셨던 우리 권인호 장로님, 정말 많은 수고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새롭게 임직을 받으시는 이광섭 집사님, 이제 조금 후에 우리 장로 장립을 받게 되면 장로님으로 호칭을 하게 되는데, 우리 두 분에게 하나님의 큰 축복이 있길 원하고 또 이곳에 모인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도 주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길 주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임 목사님 통하여서 교회가 아름답게 성장하고 있다는 소문 일찍이 듣고요. 감사한 그런 시간들을 가졌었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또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리 장로님이 한 분은 은퇴하시고 또 이광섭 집사님은 장로님으로 임직을 받게 됩니다. 이 교회에서 직분자를 세우는 일은 축복된 일입니다. 이분들 때문에 교회가 부흥할 수 있고요. 또한 임직을 세우는 것이 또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것인가 하는 것을 성경은 사도행전 6장을 통하여서 집사님들의 자격, 그리고 디도서나 디모데전서를 통하여서 장로님들의 자격을 아주 까다롭게 말씀을 합니다. 그 이유는 직분자들을 잘 세우면 교회가 큰 은혜 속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직분자를 잘못 세우면 그만큼 교회가 어려울 수도 있다고 하는 것을 내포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장로로 임직받으시는 우리 이광석 집사님은 노회에서 충분한 또 시험을 보셨고 또 교회에서도 우리 교인들의 충분한 인정을 받으신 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크게 사용하시리라 믿습니다. 이런 마음들을 갖고 오늘 같이 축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은 직분자들의 자격에 대해서 여러 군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직분자들이 무엇을 해야 하는가 하는 것도 아주 자세하게 말씀을 합니다. 특별히 야고보서 5장 14절 말씀을 보면 장로님들이 해야 될 일 가운데에 병든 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것을 말씀을 하세요. 그것을 우리 한국교회나 미국교회에서 장로님들이 심방하고 그들을 돌보며 이렇게 표현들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군데가 로마서 15장 1절과 2절 말씀에 보면 장로님들이 직분자들이 해야 될 일에 대해서 이렇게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이 강한 우리는 먼저 직분을 받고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는 믿음이 약한 자들을 위해서 살 것을 말씀을 하세요. 믿음이 약한 사람들의 약점을 담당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자기를 기쁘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덕을 세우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합적인 말씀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장로님으로 부름받은 분들은 무엇을 해야 되느냐 하면 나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고 상대방을 위해서, 약한 사람들을 위해서 섬기며 도와주는 일이 장로님들의 역할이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이런 일들을 우리가 압니다. 장로님들이 해야 될 일이 무엇인지 알고 또 목사로서 무엇을 해야 될지를 알지만 문제는 뭐냐면 사역을 하다 보면 잊어버릴 때가 참 많아요. 이 사역을 위해서 아는 사역이지만 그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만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덮어집니다. 우리 여기도 보면은 한국학교가 있고 또 주일학교 보면은 아마 주일학생 가운데도 목사님 별난 애들이 있죠. 아주 그 별난 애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래서 막 밥상 위도 뛰어다니는 애들도 있고요. 또 막 시끄럽게 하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교회 어른 된 분들이 왜 애들 교육을 저렇게 시켰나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얘기 또 합니다. 근데 은혜가 있으면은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저놈이 살아있으니까 저렇게 팔짝팔짝 뛰어다니지 죽으면 그렇진 않다는 겁니다. 저놈이 우리 교회에 있으니까 이렇게 생기가 도는 것이지 애가 없으면은 교회가 죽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은혜가 없으면 저놈은 왜 저렇게 교육을 잘못 받았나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은 은혜가 있으면은 야, 참 쟤가 있어서 우리 교회가 활기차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지금 강대상에 보면은 이 백합이 있습니다. 이번 부활주일 때 저는 목회하고 처음으로 백합을 못 꽂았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교회에는 그 해마다 백합을 이렇게 세워놓는데 좀 큰 백합을 세워놓거든요. 근데 어떤 때는 아주 조그만 것들을 세워놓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 큰 백합이 없어요. 저희 지역에 보니까. 백합이 좀 잘 안 됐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사람하고 상의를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시면 좋겠냐 그랬더니 그냥 하얀 거 꽂으면 되지 않겠냐고. 그래서 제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한다고. 부활주일에 백합을 꽂아야지 어떻게 그냥 꽃을 꽂느냐고. 그래서 결국은 백합을 못했어요. 그리고 설교를 다 마치고 예배 마치고 내려가서 보니까 뭐가 있냐면 오키드가 하얀 게 두 개가 두 개 이렇게 있더라고요. 그리고 꽃꽂이가 하나가 있었어요. 아마 제가 강대상에, 저는 좀 일찍 강대상에 올라와서 설교를 하는데, 저 예배 준비를 하는데 그 사이에 누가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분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백합이 아니면 어때요? 하얗면 되지요. 근데 그 이야기가 목사로서는 굉장히 듣기가 거북한 얘기였지만 맞는 얘기예요. 은혜가 되면 백합을 꽂으면 어때요? 아니면 어떻고. 그걸 뭐 대단한 거라고 그걸 가지고 따지고 싸우고 이럴 필요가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읽은 책 가운데에 옛날에 강원도에서 목회를 하던 분 가운데 단강마을이라고 하는 마을에서 한희철 목사라는 젊은 목사가 있습니다. 30대 목사입니다. 이 목사가 글을 썼습니다. 책을 하나 냈어요. 그 책의 제목이 하나님은 머슴도 안 살아봤나, 그런 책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쓴 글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 강대상에 희한한 꽃꽂이가 한번 올라왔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꽃꽂이가 이게 예쁜 병으로 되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 꽃은 담배꽃입니다. 그리고 꽃꽂이의 이 화병은 뭐냐면 진로 소주병이에요. 근데 어린아이 하나가, 주일학생이 강대상에 아무것도 없는 걸 보고 누구한테 얘기를 들었는지 꽃꽂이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돈은 없고, 그러니까 아버지가 먹던 술병을 잘 닦아가지고 거기다 지나가다 보니까 담배꽃이 이쁘단 말이에요. 그걸 꺾어가지고 탁 올려놓은 겁니다. 이게 은혜 없는 교회 같으면요, 난리 납니다. 이거 지금 무슨 말씀을 하는지 잘 들어야 돼요. 장로님들이 은혜가 되면은, 야, 어른들이 못하는 걸 애들이 이렇게 했구나, 참 기특하다, 그렇게 될 수 있는데 은혜가 없으면은요, 장로님이 먼저 나섭니다. 어떻게 진로 소주병이 강대상에 올라갈 수 있느냐는 이야기예요. 은혜가 있으면 모든 것이 다 덮어집니다. 은혜가 있으면 모든 것이 다 사랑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좋은 것인데 이 좋은 은혜를 받아야 살잖아요. 근데 은혜 받는 비결은 성경이 세 가지를 말씀을 합니다. 하나는 말씀을 들을 때입니다. 또 한 가지는 기도할 때입니다. 또 한 가지는 성례를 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지예요. 물론 찬양 가운데도 은혜 받습니다. 그러나 가장 많은 은혜를 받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통해서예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에 은혜를 받지 못하면은요, 그 사람은 기도할 때 예배 은혜 못 받습니다. 성례할 때 어떻게 은혜를 받아요? 예배 가운데 은혜를 받지 못하면 사역할 때에 알긴 알지만 그것이 오히려 해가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예배를 드리면 반드시 두 가지 현상이 나타나야 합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만나서 은혜 받았기 때문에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 기쁨이 있어야 돼요. 그게 주일 예배 때 나타나야 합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가슴이 아픈 거예요. 내가 그렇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안타까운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다 나가서 목사님하고 악수하고 그렇게 즐거워하는데 밥을 먹으러도 못 가는 거예요. 너무 부끄럽고 너무 창피하고 그래서 가슴을 아파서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어떻게 합니까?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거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설교 듣고 은혜 받았다고 하는 것은 내 마음이 후련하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내 아픈 부분을 긁어줬다는 겁니다. 그건 은혜 아니에요. 그건 그냥 내 마음이 편하다는 겁니다. 은혜 받으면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는 기뻐서 펄쩍펄쩍 뛰든지 하나는 아파서 힘들어하든지 둘 중에 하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도 우리가 예배를 드렸어요. 이 과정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에게? 내가 주일마다 예배를 드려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이런 마음이 있느냐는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이곳에서 30년, 40년 그렇게 예배 드린 분도 있잖아요. 예배가 우리가 부족해? 아닙니다. 한국 분들의 예배는 어마어마하게 많이 드립니다. 1년에 예배 드리는 횟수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보통 20살에서 70살까지 50년을 예배를 드리고 평상적으로 주일, 수요일, 금요기도, 토요일만 참석을 하더라도 10,000번이 넘습니다. 이 10,000번의 예배를 드리면 뭐가 뒤집혀도 뒤집혀야 되잖아요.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1000번째 예배를 드린 그 모습을 보고 마음이 흡족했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리고 하신 말씀이 뭐냐면 내가 원하는 게 뭐냐? 내가 너 주고 싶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1000번 예배를 드린 솔로몬에게 그렇게 큰 은혜를 주셨다면 10,000번 드린 우리에게는 어떠냐? 우리는 더 많이 받아야 되잖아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은혜 속에 살질 못해요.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이사야 1장 11절부터 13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느냐? 나는 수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수송아지나 어린 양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온 이것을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마라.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받지 않고 오히려 그 예배를 포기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만 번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그토록 많은 시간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에 변화가 없는 것은 예배를 잘못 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배를 제대로 드려서 하나님을 만나면 반드시 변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그 예배를 통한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가 있기 때문에 사람의 삶이 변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 삶의 변화를 갖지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 장로님으로 오늘 임직 받으시는 우리 장로님과 또 우리 은퇴하시는 권장로님, 많은 예배를 드렸잖아요. 그리고 우리 성도님들도 많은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가 무엇인가 하는 부분들을 우리가 정립을 안 하면 예배를 드리면서 그냥 습관적인 예배가 될 수밖에 없어요. 신학교에서 배우는 예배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대한 인간의 응답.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배에 대한 것을 참 많이 말씀하셨거든요. 출애굽기 29장 말씀과 민수기 15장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예배를 이렇게 드리라고 하면서 무슨 말씀을 하시냐면은 1년 된 수양 두 마리를 매일 드리라고 말씀을 하세요. 한 마리는 오전에, 한 마리는 저녁에. 그리고 그 예물을 드릴 때에 반드시 전제를 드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 전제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포도주입니다. 독주입니다. 그것을 제물 위에 붓는 거예요. 무슨 의미를 갖고 있냐면 포도주를 예배 시간에 제물 위에 붓는다고 하는 것은 내 생명을 드리겠습니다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배가 그냥 앉아서 찬송하고 말씀 듣고 아 괜찮다 하고 가는 것이 아니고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 예배 훨씬 전부터 주셨던 그 은혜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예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역사하신 은혜들, 감사함을 응답하는 것이 예배라는 것을 말씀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에 성경이 말씀하고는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영과 진리로 예배하라는 것이 바로 예배법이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던 그 여인의 만남, 예수님과의 만남 속에서 이 부분이 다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봅니다. 그 여인은 사람의 눈이 무서워서 함부로 다닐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 뜨거울 때 왔다고 하는 것은 사람이 오는 것이 두렵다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서 웬 외간 남자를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그와 함께 대화를 하다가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을 알기 시작을 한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는 것을 아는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하나님을 안 만나고 떠나는 것은 예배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예배드리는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경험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사마리아 여인은 주님을 만나서 그의 문제가 해결이 됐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수많은 문제들이 있어요. 그런데 예배를 드리고 나서도 이 사마리아 여인처럼, 수가성 여인처럼 시원함이 없어요. 문제 해결되는 것이 없습니다. 장소가 잘못됐어요. 너무 외진 이 해리스버그에서 예배를 드려서 은혜가 잘 안 되는 겁니까? 아니면 저 시내로 가서 예배 드리면 훨씬 더 은혜가 많이 돼요? 아니면 한국에 있는 큰 교회처럼, 미국의 큰 교회처럼 큰 교회 가서 예배를 드리면 훨씬 많은 은혜가 있느냐는 이야기예요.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예배는 장소의 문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곳에 예수님이 계신가 하는 문제예요. 그곳에 하나님이 계신가 하는 문제입니다. 예배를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이 흡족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마음을 흡족하게 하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런 예배가 되었느냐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 장소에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느냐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우리 두 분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꼭 기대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배할 때에 어떤 역사를 주시려고 원하시는 분인가 하는 것을 마음속에 가져야 합니다. 또 한 가지는 예배자의 마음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합니다. 설교를 잘하면 사람들이 참 많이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설교를 잘하면 은혜 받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오래전에 캘리포니아에 있는 어느 교회 부흥회를 갔었는데 동일한 설교를 했습니다. 그날 그냥 그 설교밖에 하는 거예요. 설교를 했는데 한 분은 굉장히 은혜를 많이 받았어요. 그냥 눈으로 보여요. 근데 한 분은 정말 까칠하게 그렇게 앉아있더라고요. 저 중간쯤에 앉은 분이 다리를 한쪽으로 내놨어요. 그리고 달달달달 떨더라고요. 장로님이세요. 장로님이시고 은혜 받은 분은 찬양하는 분인데 얼굴이 하얘요. 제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목사님이 그러더라고요. 10일을 금식을 했대요. 10일을. 부흥회를 준비하기 위해서 10일을 금식했대요. 그분들한테는 설교자가 그냥 <clears throat> 기침만 해도 은혜 됩니다. 근데 그 장로님은 보니까 목사님하고 많이 사이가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다 대고 첫 설교가 뭐였냐면 아브라함과 롯의 싸움에 대한 겁니다. 어떻게 아브라함이 풀었는지 저는 전혀 몰랐어요. 근데 그분은 그 설교를 들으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동일한 설교고 동일한 내용이고 같은 사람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설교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요. 예배에 정말 중요한 건 예배자가 중요하단 말이에요. 내가 어떻게 설교를 듣는가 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한 것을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사모님들 사실 좀 불쌍해요. 사모님들이 보면. 사모님들의 기도 제목이 뭔지 아세요?
교회 부흥일 것 같지? 아니에요. 사모님들의 교회 부흥은 그냥 겉으로 드러낸 게 교회 부흥입니다. 사모님들의 기도 제목이 뭐냐면, 하나님, 내 남편의 입을 통해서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걸 좀 뒤바꾸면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저 인간이 설교하는데 내가 들어야 합니까 말아야 합니까? 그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 교회를 계속 다녀야 됩니까? 왜냐하면 사모님들이 은혜가 없으면 안 되니까. 은혜를 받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사모님들은 다른 분들보다 훨씬 더 그 기도를 오래 합니다. 하나님, 은혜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들은 목사를 잘 모르잖아요. 근데 저 뒤에 우리 집사람은 저를 잘 알아요. 그러니까 그 기도가 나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마틴 루터가 그런 얘기를 했더라고요. 믿음은 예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곧 그에게 하나님 앞에 어떻게 예배를 드리는가로 표현된 것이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경험하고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들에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세요. 예배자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수가성 여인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주님을 만난 그 여인의 모습이 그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직 그 한 사람밖에 없다고 말씀을 합니다. 오늘 장로로 임직받을 우리 이광섭 집사님에게 부탁합니다. 그리고 은퇴하시는 우리 권윤호 장로님에게도 부탁하고요. 또 이곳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간곡히 부탁합니다. 예배에 목숨 거시기 바랍니다. 예배 장난처럼 드리지 마세요. 준비하세요. 예배 준비하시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내가 이 예배를 드려서 은혜 받지 못하면 나 죽습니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마태복음 9장에 있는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 돼요. 혈루병 앓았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나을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을 갖고 엎드립니다. 그 사람 맞아 죽을 사람이에요. 그런데 간절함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주님을 만난 겁니다. 그 다음에 나오는 두 맹인에 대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 두 맹인이 소리 지르며 주님 앞에 나갑니다. 맹인은 볼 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주님을 따라오는 거예요. 소리가 들리는 쪽으로 움직이면서 소리 지르며 다윗의 자손 예수여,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이 말은 내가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내 일생 아주 완전히 끝이 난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는 예배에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정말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 주시지 않으면 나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 합니다.
왜 간절한 예배가 돼야 되는가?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을 만나야 하기 때문에 예배는 간절해야 되면 우리에게 말씀을 하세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만나면 은혜가 들어옵니다. 은혜를 받으면 말씀대로 삽니다. 여러분, 성경이 굉장히 힘들어요. 성경대로 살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왜냐하면 은혜가 없어서 그래요. 은혜가 있으면 목숨 겁니다. 초대교회 교인들 우리보다 믿음이 대단한 분들 아니에요. 하나가 틀린 것이 우리와 다른 것이 그분들은 항상 은혜 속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아보십시오. 생을 내놓으라면 내놓습니다. 은혜를 받았느냐 못 받았느냐 하는 문제예요. 이 은혜 받기 시작하면 모든 것이 다 이해가 되고 모든 것이 다 행복입니다. 제가 오래전에 저에게 오셨던 어느 미국의 목사, 제가 한국에 있을 때입니다. 이제 한국에서 떠난 지가 저도 한 30년 넘었는데, 그러니까 한 40년쯤 전에 우리 교회 부흥회를 오셨던 미국의 어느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어느 날 저녁에 어떤 여자 집사님이 목사님의 사택을 방문을 한 겁니다. 근데 그때 설명을 좀 잘 해주셨으면 제가 이해가 좀 빨랐을 텐데 그 설명을 좀 두리뭉실하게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여자 집사님이 목사님 댁에 갔는데 창문으로 목사님이 사모님을 어떻게 하는 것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 사모님의 비명소리가 막 들리는 겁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그 뒤를 쫓아가는데 보니까 빗자루같이 생긴 큰 막대기를 들고 쫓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모님은 도망가고 목사님은 뒤에서 후려치고요. 그러니까 이 집사님이 깜짝 놀란 겁니다. 아니, 어떻게 목사님이 사모님을 저렇게 개 패듯이 팰 수가 있는가. 그래서 얼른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911을 돌리는 겁니다. 장로님에게 911 돌리고 말 빠른 집사님들에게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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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가지고 주일이 됐는데 목사님이 설교를 했는데 싸늘한 거예요. 그리고 그날 임시당회가 열렸습니다. 임시당회 의제는 우리 교인이 본 목사님의 모습에 대해서 해명을 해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어떤 집사님이, 이름은 밝히지 않은 어떤 집사님이 목사님 댁을 며칠 전에 방문을 했는데 목사님이 사모님을 작대기로 때리는 것을 목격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이런 목사님에게 은혜 받기가 어렵습니다. 해명해 주십시오. 근데 목사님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도저히 기억이 나질 않는 거예요. 며칠 전인데도. 나는 때린 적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사모님이 부엌에서 설거지를 하는데 쥐가 한 마리가 들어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여자분들 쥐 싫어해요. 쥐 때문에 난리 난리인데 목사님이 보니까 뭐 어떻게 방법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빗자루를 들은 겁니다. 그리고 내려치니까 이놈은 또 안 죽으려고 또 도망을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모님은 사모님대로 이거 제대로 못 잡는다고 소리 지르고 비명소리 지르고 그러는데 그걸 이 집사님이 그만 은혜가 없는 분한테 보이니까 목사님이 사모님 때려 죽인다고 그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여러분, 은혜 받으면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야, 목사님이 사모님을 몽둥이로 패는데 그래도 우리 남편은 술 먹고 소리를 질러도 나를 패지 않는 게 우리 남편이 훨씬 낫다. 이게 은혜거든요. 근데 은혜가 없으면은요 사람이 나쁜 쪽으로만 생각을 합니다. 어느 우리 임상훈 목사님이 잘생겼잖아요. 젊고. 근데 임상훈 목사님처럼 생긴 분이 어떤 미국 교회의 담임 목사로 간 겁니다. 그런데 그 교회에는 목사님이 새로 오시면 좋아하는 분도 있고요, 싫어하는 분도 있어요. 그건 어디나 그렇습니다. 저를 보세요. 저도 좋아하는 사람들이 꽤 많았는데 어느 날 보니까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목사님을 싫어했던 장로님 가운데 한 분이 걸리기만 해봐라. 그런데 어느 날 교회를 간 거예요. 근데 교회 화장실에서 딱 보니까 담배 냄새가 모락모락 나는 겁니다. 이거 뭐지? 그리고 살살 들어갔다가 어떤 사람이 교회에서 담배를 피워. 그리고 문을 확 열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목사님이 담배를 피다 걸린 겁니다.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예요. 이거 목사님 사임시키자. 있을 수도 없는 일이다. 그런데 어른 장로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랍니다. 권장로님이 그런 일들을 하셔야 돼요. 장로님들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참 젊은 목사가 설교는 잘하는데 그 행실 하나 때문에 여기서 내보낸다고 생각해 보십시다. 그럼 이 사람이 어디 가서 목회를 하겠어요? 담배 피다 걸려가지고 쫓겨난 목사를 누가 받겠습니까? 그러니까 요 사람 담배 끊을 때까지만 우리가 데리고 있다가 담배 다 끊으면 다른 교회로 보내십시다. 이게 은혜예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사역이 중요한 겁니다. 너무나도 사역이 중요하지만 사역에 앞서서 은혜가 없으면 방향이 달라집니다. 은혜 받으면 다 덮어집니다. 골로새서 3장 12절부터 14절 말씀에 보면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고 피차 용서하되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성경은 우리들에게 말씀할 때에 베드로전서에서도 서로 뜨겁게 사랑하라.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이게 은혜입니다.
여기서 가까운 뉴저지에 뉴저지 크리스천 아카데미의 신정하 장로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분 혹시 아시는 분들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분이 책을 한 권 쓰셨어요. 예수 안경이라는 책입니다. 어느 날 기도원을 갔는데 그분이 제게 선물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원에서 다 읽어봤습니다. 기가 막힌 구절이 나온 거예요. 그 얘기 가운데 무슨 이야기냐, 맨 마지막에 보니까 이런 얘기더라고요. 사람이 빨간 안경을 쓰면 온통 다 빨갛게 보입니다. 그러나 파란 안경을 끼면 다 파랗게 보입니다. 예수 안경을 쓰면 다 덮어집니다. 그 글을 써놨어요. 근데 그게 야, 성경 말씀만큼 제 마음에 은혜가 되더라고요. 우리 은퇴하시는 권장로님이나 또 오늘 장로로 임직받는 이 집사님, 예수 안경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어떤 사역을 하든지 무엇을 하든지 예수 안경 쓰고 예수님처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은혜 속에 살고 은혜 속에 사람들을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두 분이 되기를 바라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해리스버그 제일장로교회 모든 교인들이 정말 은혜 속에 살아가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귀한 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